네.
얘기할 때마다 정말 막 정말 이렇게 해서.
맞아요. 제가 되게 애정을 갖고 제가 되게 새로운 시도하는 걸 좋아하는데 스트레이키즈가 처음에 나왔을 때 너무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셔가지고 막 자체 제작하시고 뭐 하시면서 이게 뭔가 만들어진 느낌이 아닌 제 자체로 만든 느낌이어서 되게 저는 관심을 막 갖고 보고 있었거든요.
어. 음.
그래서 그때 데뷔하실 때 기억이 나요, 제가 그때 그 순간이. 근데 인터뷰 거기 딱 나왔었는데 그때 말씀하신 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래서 꼭 그걸 여쭤보고 싶었는데
아, 네.
어.
모든 걸 싹 뒤집고 새 역사를 쓰도록 노력하겠다. 너무 멋있지 않나요? <laughs> 그래서 너무 이게 인상적이었는데 그게 굉장히 함축적인 의미였던 것 같았어요. 그때 느낌이. 도대체 무엇을 뒤집고 싶었고 새 역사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갔으면 좋겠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아, 아, 네. 사실 저희가 데뷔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던 게 싹 다 뒤집어놔라는 가사가 저희 데뷔곡 그 메인 가사였어요. 그래서 인터뷰 때 그렇게 연결을 시켜서 대답을 했던 것 같고요. 뭔가 새 역사를 쓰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던 거는 뭔가 남들이 걸어가지 않은 저희 팀만의 색깔을 꾸준히 밀고 나가서 그거를 이렇게 음악을 들어주시는 모든 대중분들한테 이렇게 어필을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도 저희 팀 내에 있는 스리라차라고 작곡을 하는 팀 형들이 있는데 이렇게 서로 아이디어도 같이 주고받으면서 이번에는 어떤 걸 해야 남들이 안 하고 뭔가 새롭게 어필을 할 수 있을까?
어,
뭐 가사적인 부분, 뭐 퍼포먼스 부분, 뭐 보컬적인 부분들 다 같이 이렇게 함축을 시켜서 저희가 뭔가 새롭게 다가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작년에도 뭔가 마라맛 장르라는 저희만의 그런 장르도 만들어보고 뭔가 이렇게 대중분들이 저희 팀을 생각하셨을 때, 아, 저 팀은 음악을 하는 팀이지만 스트레이키즈 장르 그 자체다라고 이렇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을 담았던 것 같아요.
음. 음.
<laughs> 감사합니다.
스트레이키즈가 장르로. 어.
네.